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샤오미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패키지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박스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품을 개봉해 보면 마우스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마우스를 덮고 있는 작은 플라스틱 커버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꺼내면은 그 안에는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제가 구매한 버전은 글로벌 버전이다 보니까 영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살펴볼 부분은 없는데요. 그래도 한번 살펴보면은 전면부에는 이렇게 버튼이 두 개 있고요. 휠이 있는데 휠은 무저항입니다. 보통 우리가 휠을 사용할 때 조금씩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 없이 휙휙 돌아가는 그런 무저항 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가 아주 얇아서 휴대하고 다닐 때도 아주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가장 밑에 있는 부분이 건전지를 넣는 부분입니다. 이 홈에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주면은 뚜껑을 열어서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분들의 리뷰를 보면은 건전지가 들어있는 모델들도 있던데요. 그런 모델들은 대부분 이 부분에 중국어로 되어 있죠. 아마도 내수용인 것 같고 글로벌 버전에는 건전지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건전지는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는 유에스비 리시버를 이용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모드와 블루투스 모드를 동시에 지원하는 투인원 마우스입니다. 배터리가 들어가는 이 부분에 유에스비 리시버 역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리시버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곳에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전원 on off 버튼이 있고요. 가장 상단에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모드와 블루투스 모드를 변경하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색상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이런 설명들이 적혀 있어서 이 스티커를 떼어도 되나 잠시 고민을 했었습니다. 스티커를 떼면 이런 모습입니다. 모드 전환하는 그 부분만 확인할 수가 있죠. 노트북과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 하단을 보고 초록색인지 파란색인지 확인을 먼저 해야겠죠. 하단에 있는 버튼을 살짝 눌러보면 색깔이 나타납니다. 초록색이 나타났죠? 지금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무선 모드로 사용할 때는 유에스비 리시버만 연결해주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죠.
이렇게 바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마우스 커서가 잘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아까 설명을 할 때 스크롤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크롤 해보니까 정말 뭔가 걸리는 거 없이 쑥쑥 넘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사용하는데 뭔가 불편함을 주는 그런 사항은 아니지만 조금 다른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버튼 역시 무소음은 아니라서 도서관이나 이런 곳에서 사용할 때는 조금 신경은 쓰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버튼을 길게 눌러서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에 이렇게 미 마우스라고 나타났는데요. 터치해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번에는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길게 눌러서 파란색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 손을 떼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 깜빡이고 있죠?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에 이렇게 미 마우스라고 나타났습니다. 미 마우스가 연결이 되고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나타났죠? 커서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게 보이죠? 이렇게 스마트폰과도 정상적으로 잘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사용하다가 모드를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바꿔서 다른 기기에서도 이렇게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샤오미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유에스비 리시버를 이용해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 포트가 없는 장치라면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마우스의 두께가 얇고 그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해 다니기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물론 마우스가 인체공학적으로 제작된 마우스는 아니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우스는 메인으로 사용하는 용도보다는 노트북이나 스마트 티비 등과 연결해서 서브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